거쳐야 하지 않겠어?
뭔 후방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글에 잘 오셨습니다, 사령관님. 재미와 자극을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테라진에 오래 노출되면 둘 다 경험하게 되거든요. <laughs> 믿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저 밖에서 누군가가 제 로봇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 연구를 망치고 있다고요. 로봇을 좀 지켜주십시오.
후방 뭔 일 있어요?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뭐, 뭐, 계속 무슨 안 좋은 네. 안 좋은 에이, 까, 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해.
네. 무슨 일이죠? 안 좋은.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뭐? 네. 무슨 일이죠? 네. 무슨 네. 안 후방 지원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에이, 계속 무슨 일? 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이죠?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 안. 네. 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 무슨 후방 안 좋은 일? 계속 네. 무슨 안, 안 후방 무슨 일이죠? 네. 뭔 일? 건설로봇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건설로봇 지원 대기 중 완료.
열받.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난 시간 낭비하지. 그래서
무슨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 곧 활성화될 것으로 보이는 간헐천을 발견했습니다. 제치할 로봇을 보낼 테니 호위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시간 그래서 난 나쁜 남자야.
악마가 복자가 한 명 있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륙 지역에 장애물이 있어. 마이크로 컨트롤 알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눈은 곰으로 달고나다.
안 좋은 일인가요?
업그레이드 끝.
반드시 당장 튀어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온종일 짓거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관님, 준비하십시오. 첫 번째 로봇을 보낼 테니 꼭 지켜주십시오. 제가 제일 아끼는 녀석이거든요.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네네.
온종일
아, 이거 큰일 났네요. 아, 저기 제 로봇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로봇에 포탑을 더 많이 장착했어야 하는데.
시간
이런 세상에 놈들이 벨시르의 동물에게서 테라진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그 동물을 풀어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 난 나쁜 남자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성공적으로 테라진을 제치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이제 로봇이 무사히 집까지만 오면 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온
보십시오, 사령관님. 로봇입니다. 어, <laughs> 제 로봇이군요. 오, 어이구, 테라진 갖고 왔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들리시나요? 테라진이 땅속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오, 간헐천이 더 활성화되겠군요. 아, 우리에게 벨시르 원시 생물을 구할 수 있는 시간이 무한정 주어지는 건 아닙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걸 잊지 마십시오. 잊혀지는 건 참 별로거든요.
건설로봇 준비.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그래서 열받게 하지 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난 나쁜 남자야.
솔직히 전 저 원시 생물들이 돌아다니는 걸 오늘 처음 봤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디에서 온 걸까요?
오지랖 넓기는
로봇들이 이제 출발할 거라고 하는군요. 하지만 출발 안 할지도 모릅니다. <laughs> 저 말썽꾸러기들 전에도 거짓말한 적이 있거든요.
시간 열받. 난 나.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저기 로봇 쪽으로 움직이는 게 탐지됐습니다.
뭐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그래서 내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기지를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거기엔 건설 못해.
사.
무슨 후?
그래서 내가 온종일 짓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에이.
난
이제 로봇들이 돌아올 시간입니다. 오, 이 녀석들! 밤새 나가 있으면서 전화 한 통 없으면 얼마나 속이 타는지.
사나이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없지.
업그레이드. 거기엔 건설 못해.
한다면 한다. 알았다.
적이 공격합니다.
거기엔 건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거기엔 건설 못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시간 낭비하지 마라. 사나이
우후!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티타임을 가져볼까요? <laughs> 테라진의 티 말이죠.
낭비하지 마라.
은폐한 적들이 우리 등 뒤를 어슬렁거리고 있어.
한다면 한다.
이 근방을 탐지해보자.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아하, 제법 진척이 있는 것 같군요. 그래도 테라진이 더 있어야 제가 <laughs> 네, 연구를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laughs>
적과 교전 중. 에이피엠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방어를 시작해보.
조만간 간헐천이 더 열릴 것 같군요. 아, 벨시르님은 항상 필요한 걸 갖다 주시지요.
우리 병력이 공격을 받고 있어. 어마무시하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한다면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거기엔 건설 못해.
반드시 한다. 내 꼴밖에 하지 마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안 좋은 일인가요? 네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시간 낭비하지 마라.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사령관님, 로봇들이 이동 중입니다. 제발 이 아이들을 잘 좀 지켜주십시오.
형님
아, 녀석들이 벨시르 원시생물을 또 한 마리 가두어 놓은 것 같습니다. 사령관님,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아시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들 좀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적대적 병력이 제 로봇을 향해 접근하는군요. 과학에 대한 존중이라곤 눈곱만큼도 없는 녀석들.
방어 드론 활성화.
불러주면 난 나쁜 남자야. 온종일 짓거릴 셈.
저기 어, 혹시 추출된 테라진 어, 아, 따로 챙겨오신 건 없나요? <laughs> 없다고요? 아, 그렇군요. 아, 아, 예, 괜찮습니다. 적이 제 로봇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제발 적들 좀 미리미리 상대해 주시면 안 됩니까?
바보는 약도 없지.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좋아.
우리 동맹이 전투 중이야.
바보는 약도 없지.
어마무시한데.
마음대로 하세요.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시간 낭비하지 마. 반드시 한다. 형,
로봇들이 기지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바깥은 엄천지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해. 말했는데 말이야.
알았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해. 거기에 건설 못해. 거기에 건설 못해.
바보는 약도 없지. 옛 생각나는데. 눈빛 풀린 망아지. 한다면 한다. 형님이라고 불러줘.
아, 저기 <clears throat> 아, 아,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제 로봇은 안전합니다. 에, 이런 류의 작전을 자주 하시나 보죠?
계속하세요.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광물이 모자라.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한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다들 올라타. 이 멍청이들.
보여줘야지. 시간 낭비하지 마.
위를 봐.
난 몰라.
발공이 도착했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난 나쁘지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아이고, 내 새끼, 어서 와라. 힘들었지? <laughs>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우, 테라진 보관 탱크가 절반 정도 찼습니다. 배시르님이 오늘은 아주 친절하시군요. <laughs> 감사 편지라도 한 통 보내야겠습니다.
없지.
내가 무슨 말 하려는지 아시나요? 예? 간헐천이 더 열린다는 거 아니냐고요? 예! 제 머릿속에서 나가십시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야, 오딘이 날 기다리고 바보는 약도 없지. 보고 있다고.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부족해.
난 나쁜 남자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저 부드러워.
시간 낭비하지.
저기요, 로봇들이 출발합니다. 교체용 전지도 안 달아줬는데 말이죠.
가서 도와줘.
예, 예. 안 좋은.
난 나쁜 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형님이라고 불러.
무슨?
어우, 놈들이 제 로봇들을 노립니다. 막아주십시오, 사령관님. 영원히 가동되도록 만들었지만 망가지고 있는 게 뭘까요? 제 로봇이지 뭡니까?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한다면 한.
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반드시 한다. 난 열받게 하지 마라.
뭐
사나이라면 행동. 온종일 짓거리.
출동.
무엇을 원하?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알았다고. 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바보는 약도 없지. 한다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제발, 제발, 제발 부탁입니다. 놈들이 제 물건을 파괴하지 못하게 막아주십시오.
온종일 짓거리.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
로봇들이 집으로 돌아옵니다. 저 아이들은 무방비 상태의 양떼와 같습니다. 오, 수많은 늑대들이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지요.
바보는 약도 없지.
저
열받게 하지 마. 온종일 짓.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시간 낭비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오딘이 준비된 반드시 한다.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열받게 하지 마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온종일 짓거릴 셈인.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바보는 약도 없.
휴! 하! 제 로봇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내기는 제가 이긴 것 같네요, 벨시라님.
온종일 짓거.
후방 지원 대기 중.
거기엔 건설 못해.
가자.
시간 낭비하지 마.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뭔 안 좋은? 네. 네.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알았다고요. 예, 예, 대장.
광물이 부족해.
좋은 소식입니다, 사령관님.
일꾼 좀.
로봇이 테라진을 갖고 왔습니다. 아, 저한텐 <laughs> 좋은 소식이죠. 이제 테라진이 조금만 더 있으면 됩니다. 승리가 머지않았다고요. <laughs>
바보는 약도 없지.
갑니다. 에이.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계속 안 좋은. 에이.
시간 낭비하지.
네.
이것들이 마지막 간헐천입니다. <laughs> 아, 이제 막 재밌어지려던 참이었는데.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열받게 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무슨 일이죠? 아, 예.
거기엔 건설 못해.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야, 후방 지원.
온종일
계속.
통신 열받게. 그래.
제 최고의 로봇들을 보냅니다. 아, 아, 그러니까 <laughs> 남은 것들 중에선 말이죠. 저기 제 로봇을 노리고 있습니다. 분명해요. 제발, 제발, 제발 막아주십시오.
자기야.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많이 필요하겠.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해.
마음대로 하세요.
싸움터로 보내줘. 난 나쁜 남자야.
적과 교전 중이야.
열받게 하지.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
한다.
뭔 일 있어요?
난 나쁜 남자야. 반드시
네. 에이, 깜짝이야.
열받.
어디가?
그래서 내가 얻...
어디가 아프세요? 응급
난 온종일 열받게 하지 마라.
아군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어.
무슨 일이죠? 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계속하세요.
대기 중입니다.
그래서 내
자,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과연 어떤 로봇이 가장 먼저 도착할까요? 아, 전 게리한테 가겠습니다. 한 휴대폰 기름을 쓰거든요.
건설 로봇
사나이라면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
난 나쁜 남자야.
네.
그래서 내가 얻는 이보다 행복할 수는 없지.
무슨 통신 개시.
시간 낭비하지 마라.
어디가 여기는 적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그래서 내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한다면 열받게 하지 마라. 반드시 하고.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알아? 열받게 하지 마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위를 봐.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탈 것이 도착했다.
거기엔 건설 못해. 거기엔 건설 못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온종일
명령
난 나쁜 남자야.
더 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악마가 할 일에.